동양화를 보는 것 같아요. 한 폭에. 저기 정자까지 있으니까. 그래도 멋있습니다. 오늘 비 소식이 있어요. 아침 일찍 오면은 비가 조금 안 올 것 같아서 집 바로 근처 갈 데 없으면 오늘 칠성산에 왔습니다. 칠성산. 칠성산. 근데 지금 조금 비가 오고 있어요. 조금 안 오길 바랍니다. 칠성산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최단 코스입니다. 지금 시간은요, 7시입니다. 날씨가 이게 심상치는 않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비가 거의 안 옵니다. 이렇게 쭉 살짝 저 뒤로 넘어가야 됩니다. 서서히 드리워지기 시작하네요. 이 코스는 칠성산을 갈 수 있는 최단 코스입니다. 칠성산 코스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. 가장 높은 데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왕복 한 2시간에서 3시간 걸립니다. 이야, 전망대 뭐 저번에 가봤어. 오늘은 안 올라갈게요. 구름으로 옷을 갈아입기 시작합니다. 정상 가면 오늘은 아무도 안 보일 것 같아요. 이 날씨가 계속 나빠지니까. 그래서 칠성산은 많이 가봤으니까 운동한다는 셈치고 올라가겠습니다.
이제 조금 있으면 이렇게 갈대가 이제 멋있는 계절이 옵니다. 와, <laughs> 동봉이 다 왔습니다. 저기. 저놈은 동봉이 안 나네요. 동봉입니다, 동봉. 자, 산은 올 때마다 다릅니다. 계절에 따라 다르고요, 날씨에 따라 다르고 취향에 따라 다릅니다. 아무것도 못 볼 줄 알았는데 경치가 엄청납니다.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 저런 건 좀 싫어요. 남을 배려하지 않는. 아, 갑자기 안 보입니다. 또. 주봉입니다, 주봉. 안호. 꿈 같은 호수 지금 가려고 합니다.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가면 꿈 같은 호수가 오늘 보일까요? 가보겠습니다.
와, 몽환호에 다 왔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이야, 멋있죠? 와, 멋집니다. 지금 시간이 9시 47분입니다. 비 와서 시원했어요. 뭐 별 볼 건 없었지만 그래도 잘 놀았습니다.